오늘의 짧은 이슈입니다. 지금 보시는 한 장의 사진, 피해자는 40대 여성입니다. 아버지 일을 도와드릴 일이 있어서 올해 1월에 아버지 집 쪽으로 이사를 왔다고 합니다. 평소에 반려견을 데리고 산책을 나가는데요. 이때 산책로를 가려면 60대 남성이 사는 이웃집을 지나가야 합니다. 이 집은 피해자가 사는 집과 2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반려견을 데리고 산책을 나가는데 이웃 남성의 집을 지나가고 있을 때 여기서 실랑이를 하다가 폭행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영상을 짧게 한번 보시게 되면,
뭐라고 하셨어요? 아니, 지나가는데 왜 욕하세요?
내 집 앞으로 계속 머리가 있어가 이게
지나가고 있었잖아요. 지금 말씀하신 게 이쪽으로 온 거잖아요.
자, 그냥 이웃이었던 별로 왕래 없었던 이 남성. 그런데 그 이웃이 갑자기 야, 너 이리 와봐 이러니까 한번 가봤다는 거죠. 자, 그 이후에 이 사단이 나버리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 정말 어이가 없게도 전직 경찰이었던 사람입니다. 도대체 경찰이었던 사람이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이 피해자분 이어폰을 꽂고 이제 반려견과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저쪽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걸 보고 나서 그제서야 이어폰을 빼고 들어보니 왜 내 집 앞에 개를 끌고 가냐, 죽여버리겠다라는 소리를 듣고 그쪽으로 걸어갔는데 이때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갑자기 각목을 꺼내서 머리를 때리고 팔다리를 무차별적으로 폭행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화가 난 이 사람 너 죽이고 내가 감옥 가겠다 라고 얘기하고 여기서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이어서 쇠파이프를 들고 폭행했습니다. 자, 근데 다행이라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이 범행 현장을 지켜보던 목격자가 있었습니다. 그 이웃 남성, 목격자가 소름 끼치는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안 죽었네? 이런 얘기를 그 가해자의 육성을 들었다라는 겁니다. 피해자가 각목에 쇠파이프에 맞고 쓰러져 있는 그때 동안 때린 사람이 웃으면서 아직도 안 죽었네 이러면서 웃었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정확하게 주민의 얘기에 따르면 아이고야 아직도 안 죽었네 라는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끝이 아니라 가해자가 집으로 들어가면서도 웃으면서 욕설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도중에 피해자가 잘못될 수 있다고 생각한 이 목격자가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나중에 피해 여성은 병원으로 이송이 됐다고 합니다. 이 피해 여성 무려 전치 9주 부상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이 전조 증상이 좀 있기는 했다라고 하는데, 예전에도 그 집 앞으로 개를 데리고 지나가면은 화를 내고는 해서, 아니 그 집안 안에다가 우리 개가 무슨 용변을 한 것도 아니고 그 밖에는 국가 땅이니까 국가 땅의 아이가 좀 용변을 할 수도 있고 이렇지만은 그쪽에서 너무 싫어하니까 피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을 꽝꽝꽝 두들기면서 반말을 하고 욕설을 하고 망치를 들고 한번 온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어이없는 이유가 숨어 있는데 바로 이 사람 전직 경찰, 즉 가해자인데 이 사람들의 가족들도 뭔가 힘 좀 있는 사람들로 피해자는 좀 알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 좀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가해자가 전직 경찰인, 아내는 전직 목포시 의원, 처남은 전남도 의원. 그래서 지금 솜방망이 처벌을 받는 거 아니냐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 가해자가 하는 말은 그냥 흥분해서 그렇게 했고 자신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잘 모른다 라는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더욱더 위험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저 사람이 경찰이었다고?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왜냐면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30초 이상을 시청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10,000원 사두면 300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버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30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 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12,000%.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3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 밈코인 땡땡땡 급등, 48시간 만에 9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500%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ETF 국내 운용사 새먹거리 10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1775% 폭등한 이 코인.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1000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한화로 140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자, 이렇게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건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평선까지 정배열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2달에서 3달 뒤에 대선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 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 대박 수익률 4500%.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 보내주신 분들 개인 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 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